여, 여기? 오케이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야. 이거 또 준다고? 전혀 쓸모없어 보이는데? 야. 야, 저, 아저씨 아, 야, 저 아저씨 아가리 좀 닥치게 해봐 저아씨 아가리 좀 닥치게 해봐 잔나 시끄럽네 여기냐? 오케이. 아닌가? 아닌데? 어디야? 어디야? 아. 오, electric power electric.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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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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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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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뚜쉬 짠짠짠쉬 뚜쉬 뭐야? 또 채워줄 수 있? 뭐 때리질 못했는데 어디 갔네? 뭐야? 이놈아! 백! 이 i 이냐이쪽

Lecternya, eh, udah, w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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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나와 있을때들 아, 누 구들 은 도움 이, 안돼 요？자 아짝숙빼 뿌시 레트리 가와 뿌시 뿌시 뚜시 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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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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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뚜시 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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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시

아세요 그만 채우세요 카멜 왜 들어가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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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넌 뭐야 자꾸 왜 자꾸 내 옆에 와서 깔작대는거야 정말 재수없게 일로와 뿜뿜샷 맞자 뿜뿜샷 뿜뿜샷 일로와 나머지 뿡뿡 뿡뿡 뿡뿡샤아 렉트릭 파워 일와일와이 갓나 시키야 일와이 갓나 시키야 일이 갓나 시키야 일와너들이 아무리 날고 기어봤자 내 네, 상대는 절대 되지 않아요 일로요 날고 기어봤자 그 상대는 되지 않습니다 일루와 아, 아, 와. 뭐야? 아, be careful. 뭐야 이거네? 약간 댄스벨이 주... 나는데, 오. <목소리> 아, 맞 물약 먹고, 아 맞아, 싸우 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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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파워 뭐야, 죽었네? 어때? lo, lo, 타냐? 기본 조티 조디. lo, l 좋 lo, 정말 변신같으시네요. 뭐? 음. <목소리> <목소리> 심폐소생술하자. 심폐소생술. Brad, I need you at Quintero Plaza. I need medical assistance now. 아니 심폐소생술을 하시라고요? 전관은 못 든다고 야, 옆에 있는 여자애네 버리고 가는 거야. 존나 버려짐. 와개불상해젠 틀메니아 젠젠젠젠 틀메니아. <laughs> 저거 계속 움직이는 거 좋네. 우와 깜짝이야. <laughs> 저 땡이 움직이는 거. Hey u shoot me, right? Now e r e fatal. 그럼 그렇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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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guess you can say that. f a i r e n o u g h I deserve that. But listen, i f t e it comes up a g a i n we need the right one. It's got a piece of shit anyway. 술라 오른쪽 돌렸어. <laughs> 그럼 쏘라는 거 아니야? I'm really sorry. don't worry about it had worse and so will you that's kind of the shit you go through when you're a good journalist right what about being a great journalist oh well what is that sd card from your camera you pulled it yeah before it blew up go on 언제 옮쳤어? 쓰기 괴도네. 루팡이세요? 음. Oh, <laughs> All right. I want the story. My words, your pictures. 나 Big 나도 Cambridge 말해도 돼. Begin? 내가 가지고 싶은 거? 난 여자친구. Yeah. 안 되냐? 50-50 y e a h I like the sound side. w s mini golf? Oh man, not the mini golf. Yeah, okay. Mini golf. <웃음> <웃음> 도대체 미니골프가 뭐길래 이렇게 좀비들이랑 열심히 싸우고 나서 미니골프를 치지? e d everything out. We need t <laughs> Let me know when you're ready to go 음... 이거더라 이 그래서요 저는 어디로 가면 됩니까? 아저씨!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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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아저씨는 몇 살이에요? I'll get this gate open 어? 벌써? So, did your heart grow three sizes this Christmas, Frank? Come on. We're good now, right? We're good? Let's publish this story. Save the world. Then we'll be good. You need to get out of Willamette first. Let's go. Oh, what's this? Get the flamethrower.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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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도 나오세요. 바쁜 사람들입니다. 나오세요열성적인 팬, 저은 아. 그만두세요. 네, 아, 이거 써야지. 원. 왕, 왕, 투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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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이거놓아 이거 아 놀아. 이거 라고이자식아 음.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면 올라간다고 말을 해줘야지. 나 버리고 가네. 야, 너, 그들... 응? 나 버리고 얼마나 잘 되는지 보자. 어, 너, 그들 얼마나 잘 되는지 보자고. 아, 뜨가워가 아, 뜨거워야. 뜨거워, 양, 뜨거워, 양, 뜨거워, 양, 뜨거워, 양, 뜨거워, 양, 뜨거워, 요나오워 양, 뜨 와저뱀은없앴는데 h 이야 어, 안녕? 어, 저 저도요. 님들. 님들, 님들 저 버리고 가지 마세요. 아니 님들. 어이씨 님들. 님들 님들. PTSD counts, right? It did for me. 이, 이분들 무섭네. 네, 내가 먼저 갈 건데, 내가 먼저 갈 건데. 나와. 나와. 워리어다. 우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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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리어다 나를 이제부터 젤리 보라 부르라. 워리 아니요 <laughs> 갈게요 정말 급하시네 <laughs> <두 분이 없이 웃음> <laughs> <laughs> 뭐지요 이것이 바로 그, 그... <웃음> 와우. <웃음> 와우.

이렇다. 자. 이거 먹어. 이거 또가져 야. 자. 야, 이것도 가져 너네들 이거 런 정말 좋아하는구나 아, 진작에 말을 하지. 응? 근 내가 다 응? 이것 참으로 응? 준비해 드릴게요. 들으세요. 들으세요. 보세요. 보세요. 들으세요. 어디 가미 이쪽으로 오시려고? 그건 안 되지. 가라 랍스터, 가라 랍스터, 가라 랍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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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호 스터랍브스터랍스가 랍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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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랍스

我错了呢。

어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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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고자. 빨리 열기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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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세 오라오! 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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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너희들 너무 많은거 아니냐? 어? 너희들 너무 많은거 아니야? 야! 나 버리고 하지마! 나 버리고 하지마! 야야야야 내가 먼저 갈거야 너희들 나, 나 맨날 버리잖아 아, 오렌지 주스 음. 올리데이베 어? 아니야? 죽이려고 어디서 카미? 이새끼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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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주스 먹고 자 아름답게 장식하자 오리어오리어 우다다다다 우다다 우다다 우려 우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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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놓으세요! 이거 놓으세요! 우려, 우려, 야! 다 덤벼! 무서운 거 없어! 어, 무서운 거없려 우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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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벼 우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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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들와 와와이 자키들아 엄마 게 간이 의자라는거야 엄마 의자로 맞으면 얼마나 개뚜드러아오예에에에헤헤헤 헤헤헤헤헤헤헤헤 사신이다 사신이 돌아왔다 으어이 황란의 낮을든 사신이 돌아왔다 야야 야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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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아, 아니 얼, 강간 그만 하세요 강간 취향이 아니라서 강, 강간을 해도 하는, 하는 걸 좋아하지 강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에에그만야 키크 뭐해 야 건들지마 그쪽 그새 내가 지킨다 야, 아무도 못 와. 그냥 먹고. 그냥 먹고. 야, 그쪽은 아무도 못 건드려. 이진다 꺼지세요. 꺼지시라고요 야, 야, 야. 어올수 있으면 와봐, 어디 한 번. 올수 있으면 와봐, 이 새끼들아! 와보라고! 아! 올수 있으면 와봐, 야. 비져 이 새끼, 나랑 자랑 하자는 거냐? 새끼야, 뭐야, 아무도 안 무서워, 야, 맞죠 야, 나를 이좀 없다 이 새끼들아, 어, 일로와 새끼야. 그래서 살은 남았나요? 내 옆에 좀비 있는데? 야, 나는! 내 다리에 뭘이 뭐 많이 매달려 있어? 아니, 무엇이라고요? 저기요! 哼。 frank t.j if frank could have it his way this is where the story would end he'd die a hero sacrificing himself for the good of his friends he wouldn't need to follow it up to see the mess that unfolded in the months after but frank's not here to tell the story his way he can't load it up with spicy embellishments. Listening to his notes, I kind of wonder how this story would have gone when he told it later. Would he have defeated Fontana in single combat? Refused to conspire with the evil Dr. Blackburn, added a sweet romance with the city engineer. I'm sure his second book would have sold as well as his first. But Frank's not here to tell a story. So he's got to trust me to do it. Whether he wanted it that way or not. And I say, the truth is better than fiction. 완료! 게임 요약! 음...뭐야? 이제 제로 엑스 슈트와 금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 제로 엑스 슈트는 뭐야 저거? 오늘 기자 보고서 62퍼 수석 특파원 어 뭐야 벌써 엔딩이야? 음 이거 이거 좀길줄 알았는데 벌써 엔딩이야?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시느라 감사합니다. 자, 추천과, 아프리카는 추천과 즐겨찾기. 그리고 트위치는 팔로우. 그리고 유튜브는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제발. 진짜 제발 부탁합니다. 아셨죠? 진짜 제발 부탁할게요. 제발 부탁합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